이안 스티븐슨 박사는 내담자들을 연구해 윤회를 정리하면서 전생을 자발적으로 기억하는 경우에 전생의 죽음과 현생의 탄생 사이의 시차가 대개 삼 년 이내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전생을 기억하는 아이들이라는 저서에서 스티븐슨 박사는 열 개의 문화권의 총 육백십육 개의 사례의 평균값은 십오 개월이었다고 기술합니다. 헬렌 웜바크는 지난 삶을 다시 살기에서 지상으로 다시 환생하는 평균값은 오십 년인데 가장 짧은 것은 사 개월, 긴 것은 이백 년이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전생의 기억을 자발적으로 떠올린 아이들도 가족의 품을 넘어 넓은 세상을 경험하게 되는 오 세에서 팔 세 사이에 예외 없이 그 기억을 잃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스티븐슨 박사는 추적 조사를 통해서 이 아이들의 향후 인간관계, 학업, 직업적 능력, 행복도가 다른 사람들과 별 차이가 없음을 발견합니다. 대체적으로 자발적인 전생 기억은 당사자 본인에게 짐도 아니고 자산도 아닌 것 같았죠. 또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의식 확장 기법을 통해 의도적으로 전생의 기억을 불러낼 수 있었습니다. 이런 환기된 기억의 경우 연구 대상이 된 사람들의 대부분은 상담이 필요한 소위 환자들이라는 점이 주의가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많은 연구 결과가 축적되었음에도 우리는 윤회 과정의 많은 부분을 아직 이해하지 못합니다. 많은 금기가 있고 많은 거부가 아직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현대 심리학의 성격 이론이 일회적 삶이라는 세계관을 토대로 구축되었기 때문에 만약 전생의 기억을 인정한다면 그 기반이 뿌리째 흔들리게 되며 그래서 학자들은 태도를 바꾸지 않기도 합니다. 캐넌 박사는 무수한 임상적 증거를 접하면서도 윤회론을 거부하려 했던 자신의 경험을 내면의 힘이라는 저서에서 이렇게 밝힙니다.
내게 윤회론은 악몽과도 같았다. 나는 어떻게든 윤회를 부정하려 했고 심지어 말도 안 되는 얘기라며 내담자와 다투기도 했다.
그러나 내담자들이 전생을 떠올리는 일은 끊이지 않았다. 저마다 다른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이었음에도 말이다. 결국 나는 천 번도 넘는 전생 사례를 조사해야만 했고 윤회의 가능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인간의 정신이라는 어떤 측면에서는 양파 껍질처럼 여러 겹으로 이루어져 있기에 전생의 기억이 불쑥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현생의 기억과 전생의 기억은 대단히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죠. 때로는 전생의 기억이 현생의 기억보다 더욱 극적인 치료 효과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전생에 감정적으로 해소되지 못한 기억이 떠오름으로써 내면의 깊은 상처가 치유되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윤회론에 정확히 들어맞는데 우리는 전생에서 완전히 실현하지 못한 경험들을 마치 씨앗처럼 품고 태어납니다. 유식론도 종자, 즉 이 씨앗을 말하고 있고 호킨스는 신생아가 태어날 때부터 각자의 의식 수준이 다르다고 합니다. 현대 심리학의 입장에서 이것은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달성되지 못한 욕망과 야망, 화해하지 못한 갈등, 수용하지 못한 상처, 이루지 못한 꿈 등 우리 현생의 목적 중 하나가 바로 이처럼 전생이 남겨둔 숙제들을 끝내기 위해서입니다. 따라서 그런 숙제, 즉 씨앗은 우리의 현생에서 대단히 중요한 주제로 작용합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해소하지 못한다면 그것들은 일, 인간관계, 질병, 환경 등을 통해서 평생 따라다닐 테죠. 그러나 전생을 기억해내서 그 씨앗들을 발견하면 우리는 현생의 갈등이 진정으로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결국 전생 기억의 실질적인 이익, 효용 중 하나는 치유입니다. 전생을 기억해냄으로써 현생에서 여러 문제점의 전후 상황을 알고 이해함으로써 현실의 오해와 문제가 풀립니다. 이런 효과는 생각 이상으로 강력합니다. 수십 년 동안 고통받았던 개인에게는 매우 힘들었던 고질병 같은 것들이 치유되기도 합니다.
이런 치유의 범위는 가족, 친구, 사회생활 등의 인간관계를 비롯해 육체적 질병 등 인간사의 거의 모든 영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신기하고 신비롭죠. 성숙해지고 영성적 지혜를 갖추기 시작하면 비로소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하고 내면으로 향하게 되는데, 인간사의 성숙이 없이 내면으로 돌아서기는 어렵죠. 의식이 진화하기 위해서는 폭넓은 기회가 필요하고 발전의 선택지를 무제한으로 수용할 운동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카르마는 신이 정해놓은 일종의 처리 방안이고 중력과 같은 자연법칙입니다.